오늘은 국가보안법이 얼마나 어이없고 그리고 이 지금 판문점 시대에 얼마나 없어져야 되는 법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순서, 한 주간의 한반도 평화 관련 뉴스를 정리하는 시간이죠. 수요평화 뉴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국가보안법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팔월 구일 서울지방경찰청 보안수사대에서는 남북 경협사업가를 국가보안법으로 체포하고 또 구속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판문점선언 시대의 국가보안법 위반이 무슨 말입니까? 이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화통일시민행동 황남순 사무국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광복 칠십삼 주년 굉장히 뜻깊은 날이죠. 근데 평화와 통일을 이야기해야 할 이날에 우리는 오늘 국가보안법으로 구속된 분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씁쓸합니다. 특히나 국가보안법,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를 탄압했던 치안유지법과 굉장히 닮아 있는데요. 일단 어떤 일인지부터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팔 년에 한비 이노베이션이라는 안면인식 사업을 하는 회사가 설립이 됐고요.
네.
이 회사의 대표가 김호 씨입니다.
네.
이천십칠 년 미국에서 열린 얼굴 인식상 챌린지 대회에서 참가한 열여섯 개 국가 중에 육 위를 차지하는 등 이런 탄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였었는데요.
네.
이 김호 대표가 안면인식 기술 개발을 위해서 중국의 하청업체의 북측 소프트웨어 기술자들과 이메일을 통해서 교류를 했습니다. 검찰은 이와 같은 메일 교류를 문제시 삼으면서 국가보안법 팔 조 회합통신을 적용해 체포했습니다.
네, 이렇게 체포된 이후에 군사기밀 유출에 대한 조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군사기밀 유출, 무슨 일입니까?
네, 좀 어이가 없는데요. 김호 대표가 주고받은 이메일 중에 안면인식 기술 수준을 알아보기 위해서 일종의 테스트 영상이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얼굴 인식 기술의 기계와 해변가에 선 사람의 거리가 얼마나 가까워야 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지를 실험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네. 네.
이 검찰은 이 영상 파일을 북한 쪽이 받아보고 우리나라 군사분계선에 쓰일 얼굴 인식 기술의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다는 논리를 내세우면서 김호 대표가 군사 기밀을 유출했다는 혐의를 적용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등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돈을 지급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것에 대해서도 국가보안법 오 조 자진지원, 금품 수수를 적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내용만 보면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 근데 경찰이 김호 대표의 구속영장을 발부를 하는 데서도 그 증거를 조작했다는 것으로 알려지고 또 경찰 스스로도 인정했다고 합니다.
네.
이건 또 무슨 일입니까?
김호 씨는 지난 팔월 십일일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었습니다. 이 경찰은 김호 대표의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체포된 김 씨가 자신을 조사 중인 경찰 보안수사관의 전화기를 빌려서 공범에게 영어로 된 암호 문자를 보냈다라는 내용을 기재했는데요.
네.
구속영장 발부의 주요 요건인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를 부각시키려고 이런 내용을 포함한 것입니다. 문자의 내용을 살펴보면 죄송합니다.
네.
이백오 호실 칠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에 에어컨 수리를 위해 네 시께 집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에어컨 전문가가 방문하지 못해 정말 유감입니다. 라는 문자였는데요.
네.
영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암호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 문자는 누군가가 이 보안수사관의 전화기로 칠월 이십이일 보낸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보안수사대는 김호 대표를 구속하기 위해서 수신과 발신을 바꾼 문자 메시지, 그것도 지난 칠월 이십이일에 받은 문자 메시지를 증거로 제출한 것입니다.
정말 에어컨 수리 관련 일상적인 문자를 어떤 구속영장 발부의 그 근거로 사용했다는 것에서, 그렇게 조작했다는 것에서도 굉장히 어이가 없는데요. 경찰이 이를 어쨌든 인정하고 사건 수사팀을 전격 교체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교체하고 끝날 일이 아니라 조작된 증거로 구속이 됐으니 당장 구속을 중지하고 풀어줘야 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구속 과정에서 조작도 조작이지만요, 국가보안법 존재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문제가 많습니다. 국가보안법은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것을 목적으로 국내외의 결사 또는 집단을 반국가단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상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군사분계선의 북쪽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구월 달에 곧 방문할 예정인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이 법에 따라서 반국가단체가 됩니다.
네. 네.
북한을 이롭게 하는 행위는 이적행위로 규정이 되고요. 북한에 대한 어떤 자진 지원, 금품 수수, 찬양 고무, 세합통신을 모두 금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사월 남북 정상을 만나서 판문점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화해와 평화의 판문점선언 시대에 화해의 상대방을 반국가 단체로 규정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모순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또 통일을 위한 모든 행위들이 이적 행위가 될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팔 일오 경축사에서 분단은 우리 사고까지 분단시켰다. 많은 금기들이 자유로운 사고를 막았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네.
이렇게 말을 할 거면 군사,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된다는 얘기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또한 최근에 국가보안법이 사문화되었다느니 뭐 이런 얘기가 많으면서 뭘 번거롭게 폐지 절차를 밟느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국가보안법은 이렇게 버젓이 살아나서 남북 경협 사업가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가보안법은 남북 교류와 협력을 가로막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그것을 제도적으로 가-, 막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을 구속하면서 사람들 머릿속에 공포를 심어주고도 있습니다.
네, 실제 국가보안법 전문을 살펴보면요. 사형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북한을 적으로 규정, 규정하면서 북한을 악마화하고 공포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또한 자유로운 남북교류를 막고 있는 것이 국가보안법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영남대 강사가 학생의 신고로 국가보안법 위반 수사를 받았습니다.
네.
이 강의 내용이 이 현대 대중문화의 이해라는 수업이었는데요. 어, 수업에서 박근혜 정부를 비판하는 신문 기사를 나눠줬습니다.
네.
이런 것이 문제가 돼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수사를 받았는데요. 결국 검찰은 국가보안법이 아니라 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이 분을 기소를 했고 이천십팔 년 칠월에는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조사를 받으면서 영남대 내에서는 더 이상 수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그림을 그린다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국가보안법은 검찰이나 경찰, 국정원은 무죄면 뭐 말지라는 식으로 마구 기소를 하고 있지만 당사자인 사람은 한번 국가보안법으로 조사를 받으면 인생 자체가 망가뜨리게 됩니다.
네.
사상의 자유를 막고 마음의 공포를 심어주고 삶을 망가뜨리는 이 반인권적 법, 국가보안법은 당장 폐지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남북의 정상이 세 번째 만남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에 의하면 수괴 임무에 종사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국가보안법은 애초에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법임에도 불구하고 이 법이 아직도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한반도 신경제 구상을 담은 유에스비를 건네주었는데요. 이것도 군사기밀 유출이 될 수 있습니다. 만나는 것 자체가 회화통신이기도 하죠. 어떤 보수단체에서는 지난 오월에 정상회담을 한 문재인 대통령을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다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텐데요. 이번 사건 또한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정부의 경찰이 국가보안법 위반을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문재인 정부는 판문점선언 이행을 위해서도 국가보안법을 들이밀어 사람을 잡아갈, 잡아갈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수요평화뉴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